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이 시간에는 계룡산 세등서원 설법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세득서원은 대전시 탄방동 계룡산에 있는 절입니다. 이 절은 천구백칠십칠 년 세등 비구님이, 비구니 스님이 창건한 아주 최근에 지은 절입니다. 이 절의 설법당에는 여기 보는 것과 같은 이런 내용의 주련 글씨 넉 장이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면 한 줄씩 읽어가면서 해석을 해봅니다. 관음보살 대의왕이라. 관음보살이란 말은 관세음보살이란 말입니다. 관세음보살은 큰 의원의 왕이다. 큰 의사의 왕이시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은 대의왕이시니 감로병중 법수향이라. 감로병이라 그러는 것은 감로수를 담고 있는 병입니다. 예, 관세음보살이 관, 감로수를 뿌리주면은 아무리 고통스러운 병도 다 낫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감로수병 가운데 들어있는 법수향이라. 법, 법의 물, 그 법수는 아주 향기롭구나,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감로수병 속에 법수가 향기롭다. 그 다음에 세탁마운 생석이라. 세탁은 그대로 씻어버린다 이 말입니다. 깨끗하게 씻어버린다 그런 뜻이고, 마운은 악마의 구름, 마귀가 끼있는 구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마귀, 마귀가 끼어있는 구름을 세탁해서 생석이라. 생은 생겨나도록 만단 말이고 석이는 그대로 석입니다. 그래서 마의 구름 벗겨내어 석이 나게 하시고, 소재 연례획 청량이라. 소재는 지어서 제거한다는 뜻입니다. 요거는 지을 소자고 이거는 제거할 제자입니다. 뭘 지어서 제거하느냐 하면 연례, 뜨거운 번뇌라는 뜻입니다. 에, 뜨거운 번뇌, 그 육체적인 뜨거운 번뇌는 물론이고 정신적인 뜨거운 번뇌까지도 깨끗하게 제거해서 획청량이라. 획은 획득하게 한다는 뜻입니다. 청량은 맑고 시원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극심한 번뇌 씻어내고 청량을 얻게 하시네.
예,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전체를 달아서 해석을 해봅니다. 관세음보살님은 대의왕이시니 감로수 병속에 법수가 향기롭다. 마의 구름 벗겨내어 석이 나게 하시고 극심한 번뇌 씻어내고 청량을 얻게 하시네. 이 시간에는 계룡산 금강선원 설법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